네, 안녕하세요. 예, 와이비입니다. 예, 지난밤 미국 다우존스는 예, 사상 최고가를 또 기록했네요. 역시 미국 시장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다우 상승, 주로 금융주가 올랐습니다. 예, 사유는 이제 고용지표가 어, 좋게 나와서 어, 이제 테이퍼링이 곧 이루어지지 않겠냐. 그래서 금융주가 올랐다. 아, 우리도 이제 팔월에 금리 인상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케이비금융 같은 어, 그런 금융주식 하나는 갖고 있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다우산업지수는 금융주 위주로 상승을 했다. 반면에 나스닥, 어, 나스닥은 이제 약간 하락했어요. 예. 목요일날 사상 최고가 찍고 어, 작은 음봉이 나왔을 뿐입니다. 예. 테이퍼링에 대한 어떤 어, 아, 악재를 주면서 계속 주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예. 즉 공포에 주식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이것 또한 이제 뭐 미국 십 년물 국채가 이제 상승하면서 나스닥 지수가 약, 약 조정을 보였는데요. 예. 요런 뭐 단봉은 어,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어. 자, 시장이 꺾이는 신호는 저는 이렇게 봐요. 나스닥이 삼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예. 종가상, 예. 종가상 삼 퍼센트 이상 이렇게 쫙 빠졌을 때, 아, 이제 거품이 걷히고, 아, 이제 서서히, 어, 주식의 시장의 파티는, 어, 이제 마무리가 되는구나라고, 어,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스닥이 이렇게 쫙 뽑아버리면, 예, 그때는 이제 저는, 어, 곱버스라고 그러죠. 예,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 상품을 사서 할 거고요. 예. 아무튼 뭐 지금은 뭐 크게 볼 게 없어요. 그냥 미국 시장은 아주 탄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다만 이제 금리 인상이 우리나라도 일어나기 때문에 팔월 달에 일어나기 때문에, 어, 금융주 정도는, 어, 포트에 들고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뭐 단기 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겠죠. 아침에 잠깐 깔짝 단타하고 그냥 계좌 닫아버리면 되니까. 예. 그래서 그게 편한 거예요. 예. 종목을 갖지, 갖고 있지 않고 아침에 상승하는 종목을 노리고, 어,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고 그냥 심하이, 예. 주식 끝 하고 자기 일을 보고 또 저녁에 공부하고 아침에 잠깐 매매하고 끝. 예. 주식은 아침에만 매매해야 된다. 예. 오후장 종가 매수, 어, 뭐 그건 별로예요. 예. 재수 없는, 재수 없는 날이 있었어요. 저도 종가로 이제 막 매수해서 막 이런 구간에서 먹었어요. 예. 종가 매수하면 맨날 그 다음날 아침에 갭이 뜨니까. 근데 막 이럴 때 한번 당하거든요. 이런 시장에. 예. 예. 그래서 막 개, 개파락 맞아가지고 막 <laughs> 몰빵했는데 막, 어, 그런 거 이제 싫은 사람들은 아침만 매매해서, 어, 자기 수익만 딱 챙기고 자기를 볼일 보면 됩니다. 예. 주식에 너무 빠지지 마십시오. 예. 너무 올인하면 안 돼. 뭐 전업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뭐 대기업 다니는 뭐 연봉 일억인데 뭐 회사 생활이 힘들었나 보지. 주식해서 일 년에 일억 벌 수 있냐고 물어보면 못 벌어요. 예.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만 성공하는 수익 내는 데요, 여기가. 예. 예. 엄청 어려운 시장입니다. 예. 회사 다니는 게 한 열 배 쉬워요. 저도 회사 일만 하면은 인생 편하게 살겠죠. 예. 절대, 어, 이 투자라는 것은 자기가, 자본주의는 그렇잖아요. 예. 토지, 자본, 노동 이런 건데, 이제 이 자본시장이잖아요. 토지라는 걸 뭐 부동산 쪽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이 노동이라는 건 있어야 된다. 뭐 몸으로 하는 거 말고요. 몸으로 하는 것도 있겠지만 회사 다니는 것도 하나의 그 근로소득 아닙니까? 그죠? 예. 아니면 자기 자영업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고. 음. 본업은 이때 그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면서, 어, 주식시장이 많이 움직이는 아침에 이렇게 단기 매매하는 게 저는 가장, 어, 제 가장 좋은 포지션이에요. 기분도 좋고. 자, 자, 투자의 철학에 대해서 <laughs> 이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고, 나스닥 뭐 볼 거 없어요. 영 점 사니까. 예. 내일 우리나라 시장 뭐 약간 뭐 조금 빠져서 시작할 수 있겠지. 어떻게 됐나 야간 선물이? 영 점 일팔 빠졌네. 거의 약보합에서 시작하겠네요. 그죠? 의미가 없어요. 예. 왜? 나는 이제 재료랑 있는 걸 하니까. 예. 종목은 뭐예요? 첫 번째, 시장이 안정적인가? 어, 지금은 안정적입니다. 예. 두 번째, 재료가 있는가? 어, 재료가 있는 주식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예. 이벤트 있는 주식들. 그리고 세 번째, 수급, 거래대금이 터지는가? 당연히 거래대금 터지는 것만 하고 있습니다. 자, 거래대금 어떻게 봐요? 음. 공일팔육 있네. 거래대금 상위 뭐 전체를 해서 봐도 될 것이고, 코스피는 이제 대형주니까 코스피 제외하고 볼래요 그러면 코스닥만 딱 눌러가지고 거래대금. 제가 어? 금요일날 매매한 게 뭐예요? 에스에이엠티 서린바이오잖아. 왜? 거래대금이 터졌거든. 나머지는 안 해. 일 등, 이 등만 계속 노리는 거야. 어, 얘네들은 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물려도 다시 올려주고 막 그래요. 예. 돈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은. 그래서 아침에 매매할 때 이런 거 잘 보면 됩니다. 예. 자, 그렇게 됐고, 어, 자, 미국 시장 괜찮고, 우리나라 시장, 뭐 우리나라 시장 볼까? 우리나라 시장도 뭐 코스닥은 사상 최고치였고, 어, 코스피도 약간 눌리긴 하지만, 어, 마이크론 주가가 올랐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반도체 주식이 제가 하반기에 유명하다고 보고 있는데, 코스피는 제가 보고 있는 지표는 한 삼천오백구십팔이에요. 어, 마지막 목표가가. 그러면 아직 십 퍼센트 정도, 정도 지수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 예, 그거는 뭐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십 퍼센트 올라버리면 이게 주가 십 퍼센트 뛰겠죠, 지수. 예, 당연한 이치인 거고. 그래서 반도체가 하반기 끌, 끌고 갈 것 같고요. 나머지 업종들은 조금 쉬지 않겠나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더 간다. 아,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종목을 볼게요. <clears throat> 어제 인터파크, 인터파크를 안 했더라고. 예. 인터파크 외국인 수급이 들어 올렸었는데, 자, 이 형국이죠. 외국인이 들어와서 주가를 펌핑을 시켰는데 외국인이 빠져나가고 있었, 있고요. 기관은 뭐 거의 수급이 없네요. 예. 거의 지금, 어, 개인들의 단타 놀이터예요. 예. 현재 인터파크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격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줄어들고 있고, 자, 이 회사 이슈는 이제 매물이다, 매각 이슈로 이제 올라오는 건데, 누가 이걸 가져갈 거냐? 사모펀드가 가져갈 거냐? 아니면 뭐 네이버나 카카오가 가져갈 거냐? 요런 게 이제 관점이 되겠죠. 예. 글쎄요. 이제 뭐 이건 모르는 거니까 우리가, 어, 거래대금 추이로 보면, 자, 상승하고 뭐 이슈가 없다 그러면 쫙 빠져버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차트는 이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죠? 저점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돈도 이제 어느 정도 한번 들어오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들어오고 다시 들어오고 매집 패턴이에요. 예. 그래서 꾸준히 지금 관리되고 있는, 어, 종목이고, 어, 여기 이십, 황금선, 어, 이십일선 깨지 않는다 그러면 팔천오백 원 라인이네요. 예. 팔천오백 원 라인 차트로 봤을 때 이렇게, 어, 팔천오백 원 라인을 뭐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 주가가 관리되고 있는 거겠죠. 예. 그리고 이제 실제 좋은 이제 재료가 나온다. 시장에서 서서히 뭐 이제 뭐 찌라시가 돈다. 뭐 네이버나 카카오가 인수할 것이다 라고 하면 여기 고점을 넘어버리겠죠. 예. 여기를 넘겠죠. 이 돈 엄청 들어와 있잖아요, 여기에. 예. 음. 그래서, 어, 요걸 넘어버리면 한 만 육천 원까지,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추이는, 어, 좋습니다. 예. 예. 상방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예. 뭐 하, 조심해야 될 거는 저는 이제 이십일선을 깨고 종가상, 종가상 이십일선을 깨버리고 이렇게 막 거리를 태우면서 이렇게 종가상 깨버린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매도치고 다른 거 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이제 매물대가 이제 완전하게 쌓였기 때문에 이제 주가 상승은 어렵습니다.
근데 뭐 아직까지 이렇게, 이렇게 간다 그러면 볼만하겠죠. 예. 우리가 힘들어하는 건 뭐예요? 예. 상승이나 하락이 아니라 상승하면 무조건 좋은 거고, 이렇게 하락 나오면 손절해버리면 되는 건데, 뭐 이런 패턴이 계속 나오는 거죠. 이런 패턴이. 오늘도 그렇게 가고 내일도 영 점 몇 프로, 어, 일주일 지났는데 주가가 그대로야. 아, 이게 미치거든요. 왜냐면 인터파크라는 주식은 삼성전자가 아니야. 예, 우량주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길게 보려고 한 건 아닌데, 솔직히 이제 개인들은 이러겠지. 한 방 먹으려고. 예. 근데 계속 질질질질질질 뭐 한 달간 끌어볼 수도 있어요. 예. 이게 매각이 안 됩니다 그러면. 예. 그때 횡보 후에 또 매각이 뭐 뉴스가 안 나온다 그러면 실망 매물이 나온다고. 어. 그런 게 안 좋은 시나리오고, 이제 지금은 이제 기술적 지표상 차트상으로는 아주 우-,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거래 대금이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어, 이제 좋은 쪽으로 본다 그러면 이제 만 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게 첫 번째 안건이다, 관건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잘 보세요. 예. 자, 손절 타이밍은 여기 이십일선 종가상 깨버리고, 어, 요렇게 들어왔을 때, 어, 이거 그냥 매도하는 게 나아요. 예. 자, 보유 관점은 여기 이십일선 지키면서 뭐 횡보했어. 어, 거래대금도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횡보하고 있어. 그럼 눈치 보고 있는 거야. 주, 이, 이, 이 지금 주가를 갖고, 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예. 상승할지 하락할지 모르니까. 예. 그러면 그때는 자꾸 보유하고 있다가, 어, 돈에 여유가 있다 그러면, 어, 그때 뭐 어느 순간 이제 거래 터지고 만 원을 안착해 버리네. 어, 그러면 조금 더 보자고요. 예. 욕을 넘는지. 예. 항상 주가는 전고를 넘는지 파악하는 거예요. 어, 전고를 못 넘으면 뭐 매도하면 되고, 전고 넘으면 이거는 뭐 시세가 더 나오는 거니까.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파크는 이제 이 종목의 실적이나 지금 이미 매물로 나와 있는데 이 회사가 돈 많이 버냐 뭐 못 버냐 이게 뭔 차이겠어. 어느 정도 인터파크라는 주식을 제가 예전에 공부했을 때는 매출은 높지만 실제 영업이익은 높지 않다고요. 예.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매출은 높아요. 예. 자, 이제 이 주식이 실적으로 가는 주식은 아니고 매각 이슈로 가는 거니까, 어, 이 종목을 사모펀드가 먹느냐. 사모펀드가 먹는다 그러면 악재겠지. 예. 또 사모가 또 다시 또, 어, 구조조정하면서 다시 또 되팔아야 되니까. 음. 사모펀드가 먹느냐 아니면, 어, 대기업이 먹느냐, 예, 그런 이슈에 갈려있는 종목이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술적으로는, 어, 저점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홀딩, 홀딩, 어, 의견을, 어, 제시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거 이제 내가 원픽으로 한, 한다고 그때 영상에 남긴 적이 있어요. LG헬로비전. 음. 자, 거래 대금 들어오고 영망치 양봉이 들어왔어요. 어. 이날의 저가가 칠천팔백사십 원이었는데 이 저가를 깨버리고 더 눌러버렸네요. 근데 거래 대금이 안 들어왔단 말이지. 음. 이런 패턴은 이제 갭을, 여기 갭 있잖아요. 예. 이 갭을 메꾸러 오는 것인지, 예. 갭을 메꾸러, 어, 오고 다 이제 지루하게 만들면서 갈 것인지 그걸 checking을 해야겠죠. 예. 솔직히 이제 얘가 셌다 그러면 이 갭을 지키면서, 이 갭을 지키면서 이날 음봉보다는 음봉인데 뭐 종가가 뭐 상승 마감 뭐 이런 게 좋았는데 아쉽네요. 예. 근데 뭐 크게 탄 모습은 아니에요. 예. 그리고 자, 이 종목 이렇게 쭉 빠지면서, 어, 외국인들이 쭉 매집했다가, 어, 이날 양봉에 다 털어버렸어요. 예. 그렇죠? 어, 외국인들이 쭉 물타기를 한 거야. 어, 물타기를 쭉 했는데 이날 양봉 나오니까 여기서 털어버렸네. 그죠? 예. 여기까지 다 샀다가, 어, 자, 근데 저는 그 디즈니 오티티 사업은 엘지가 할 걸로, 어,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월요일 날 이제 주가를 봐야겠습니다. 예. 이십일선을 종가상 지키긴 했어요. 예, 지키긴 했는데, 자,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여기 이 갭을 메꾸는지, 예. 갭을 메꿔버린다 그러면 이제는 조금 지루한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실망 매물이 나올 거, 나오거든요. 아, 이거 뭐, 아, 별거 없네. 예. 근데 월요일날 갭을 이-, 메-, 메꾸지 않고, 어, 양봉이 이렇게 나와버린다 그러면 요거는 페이크입니다. 예, 요거는 페이크예요. 이 음봉은. 예. 그래서 월요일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큰, 큰 그림으로 보면 이제, 자, 이때 뭐 외국인 기관이 여기서 이제 펌핑을 한 거네요. 음, 여기 주가를. 그 다음부터 여기는 이, 이 구간은 뭐예요? 개인이에요, 개인. 어. 와, 오티티, 디즈니 오티티. 이제 개인들이 계속 이제 큰 돈들이 들어온 겁니다. 큰 손들이. 예. 그리고 여기서 물타기한, 여기서 물타기한 외국인은 이 양봉에 빠져나갔어. 어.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큰 손들 개인들이 월요일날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죠. 예. 그쵸? 예.
자, 만약에 이제 뭐 아무도 모르는 일이지만, 어, 디즈니 오티티를, 어, 엘지 유플러스, 자, 엘지 헬로비전은 엘지 유플러스가 이제 지분을 오십 퍼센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식이 오르는 이유는 엘지 유플러스 때문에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게 간다 그러면 이제 그죠? 요거 전고를 넘고 만 원대 이상의 파동이 나오는 겁니다. 예. 디즈니가 엘지 유플러스랑 오티티 사업을 한다 그러면 실제로. 예. 이때 내린 이유는 뭐예요? 예. 원래 이게 아마, 어, 가을쯤, 어, 삼 분기 안에 아마 이게 디즈니 오티티가 국내에 상륙한다 그랬는데 이게 삼, 사 분기로 지연될 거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 주가가 빠진 거거든요. 어. 근데 이제, 아, 이제 좀 있으면 가을이잖아요. 예, 구월이고 시월이고 그 정도에 이제 디즈니가 들어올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그 이슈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다. 어. 거래도 들어왔고, 어. 뭐 큰 손이 들어온 것 같네요. 우리 개인들. 어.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들어왔나? 음. 이탈이 없어. 어. 이 음봉에도. 제가 봐서는 이제 이격도 현재 지금 백이잖아요. 백. 예. 스타트 걸었고, 음. 상승 여력 충분하고요. 월요일날 그 이제 엘지 헬로비전을 제가 이제 분석을 해보면 월요일날 어떤 봉이 나오는지 시가부터 보다가 이런 음봉이 나오는지, 이런 음봉이 나오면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음봉이 나오면 다시 관찰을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양봉이 나와버렸다. 아, 그러면 이거 금요일날 페이크였다는 거지. 예. 그래서, 어, 시초가부터 아침에 잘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디즈니 오티티가 엘지 단독으로 입-, 어, 사업에 진출한다 그러면, 아, 이 주식은 가는 겁니다. 예. 예. 디즈니 오티티 이슈로 이만큼 올렸으니까요. 한 백 퍼센트 올렸어요, 주가를. 엘지가 할 거다 그래가지고. 근데 사업이 지연돼서 빠진 거고, 실제로 까봤더니 디, 어, 디즈니 엘지랑 단독으로 한대. 아, 그럼 이제 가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럼 이제 만 원대로 주식을 볼 것 같아요. 큰 그림 한번 볼게요. 연봉으로 봤을 때 계속 하락합니다. 이제 케이블 티비 사업을 했었기 때문에 씨제이 헬로비전이, 씨제이 헬로비전을 이제 엘지가 인수한 거죠. 이제 쭉 빠지다가 올해 오티티 이슈로 인해서 이제 거래가 엄청나게 터졌어요. 매집이 엄청 된 겁니다. 바닥에서. 월봉도 오월선 위에 있고요. 예. 매집은 몇 월 달이야? 유월 달에 엄청나게 매집이 됐네요. 예. 예, 곧 할 거다. 디즈니랑 사업 곧 할 거다. 해가지고 그 이슈로 오른 거니까.
그리고 주봉을 봐서도 어, 아직 십 주선은 돌파하지 못했어요. 예. 하지만 지난주는 어, 매집, 매집된 세력이 들어왔다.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음봉에 비해서 이 양봉의 거래량이 두세 배 이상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어. 어떤 한 누군가가 어, 주식을 많이 가져갔어요. 예. 외국인도 아니고 기관도 아니고 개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뭘 알고 있는 사람이 샀나? 아무튼 어떤, 어떤 특정 세력들이 어, 매집을 했어. 그래서 십 주선이 넘어가면 십 주선 가격이 얼마지? 칠천구백사십 원. 어. 자, 칠천구백사십 원 돌파하고 주가가 안착돼 버리면 어, 상승의 신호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월요일날 시가가 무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종목은 잘만 하면 이게 돈이 된다. 돈이 되는 거니까. 이거 만원대, 어, 만원대 안착하면 이제 이 구간이잖아요. 자, 이렇게 이런 박스권이네요. 이런, 이런, 예. 예. 여기죠. 예. 여기서 놀 거라고 이제 만원대 안착하면. 어. 아무튼 재료를 미리 알고 있으면 좋겠지만 알 수는 없으니까. 예, 그쵸? 예. 십 주선은 안착하는지 먼저 볼 것이고, 아니 아니 월요일 날 이제 양봉이 나온지 먼저 체크잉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주중에 차중에 이제 십 주선이 십 주선에 이 차트가 안착이 되는지 보면, 어, 만 원대 돌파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예, 만 원대 안착한다 그러면 저는 이제 전고점인 여기 만 이천 원대, 예. 뭐 싸게 봐도 만 천오백 원이네요. 그죠? 예. 보수적으로 만 천오백 원대까지는 어, 상승 여력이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제 제가 이제 이거 매매하기 위해서 본 거예요. 엘지 헬로비전은 저도 월요일 날부터 매매를 할 겁니다. 예. 시가부터 보면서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서린바이오도 이것도 재밌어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 요거 이렇게 내리면서 갈 건지 이렇게 갈 건지 이것도 궁금한 거고. 어. 자, 요 정도로 이제 마무리 하겠고요. 그래서 어, 월요일 날 원픽은, 어, 엘지 헬로비전입니다. 엘지 헬로비전이 아침 시초가부터 양봉으로 뜨는지 보시고, 어, 저도 이거 볼, 볼 거니까요. 저는 이제 양봉으로 뜨면, 어, 매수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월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